오늘 주시는 위로의 말씀은 시편 삼 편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아멘. 오늘 삼 편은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입니다. 아들의 반역에 의해서 왕좌에서 쫓겨나 도망하는 다윗의 신세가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그때 한 고백이 첫 번째로 주는 나의 방패시요. 주님은 나의 방패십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주님께서 보호자가 되어주고 방패가 되어주고 특별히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입니다. 다윗이 머리 들 수가 없는 형편 아니겠습니까? 아들에게 반역을 당하고 아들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인간적으로 머리 들 수 없는 형편이지만 주님께서 그의 머리를 드시게 한다. 결국에는 이 부끄러움을 치유해 주시고 다윗의 명예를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말합니다. 두 번째는 주는 응답하신다고 고백합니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기가 막힌 환경에서 다윗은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나의 목소리로. 진실된 기도를 말하는 것이고 다른 사람의 기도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응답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세 번째는 잠자는 중에도 붙드신다라는 약속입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다윗이 아들에게 쫓겨서 도망하는 상황에 잠이 오겠습니까? 웬만하면 잠을 잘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라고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셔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 약속하는 것 아닙니까? 그 위기에서도 쉼을 주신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육 절에 보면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안식도 주시고 희망도 주시고 붙들어 주신다라는 고백입니다. 때때로 여러 가지 위기를 만나지만 다윗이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의 방패 되어 주시고 우리의 기도의 응답자가 되어 주시고 우리에게 안식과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때때로 큰 위기가 있지만 우리의 방패 되어 주시고 우리에게 기도에 응답해 주시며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새로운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